EBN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계향의 독서 명상입니다. 다들 무사히 잘 지내고 계시지요? 요즘 날도 더운데 늘 쓰고 다녀야만 하는 마스크 속 입과 코가 너무 답답하네요. 뭔가 시원한 게 없을까? 마스크 벗고 숨 한번 제대로 쉬고 싶다. 이런 생각 다들 하실 겁니다. 저 역시도 그런데요. 다행히도 청량한 느낌이 물씬 나는 이것을 소재로 해서 나온 책을 만났습니다. 읽는 동안 마음이 한결 시원해지더군요. 마스크 속 답답했던 마음의 온도가 한 1, 2도 정도는 낮아진 그런 느낌이랄까요? 당연히 이런 책은 우리 EBN 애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죠. 어떤 일이 있어도 변하지 않고 늘 그 모습 그대로 우리 옆에 언제나 있어줄 것 같은 그런 식물을 소재로 한 동시집인데요. 뭘까요? 소나무? 소나무도 사시사철 늘 푸른 상록수이지만 여기서는 아닙니다. 우리 동양문화권에서 변하지 않는 절개와 고둠을 상징하는 나무인데요. 아, 대나무냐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대나무를 소재로 해서 쓴 우리 대나무란 동시집인데요. 우선 작품을 읽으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노을. 큼직한 대소쿠리에 붉은 노을. 할머니가 이고 가신다. 고추 빨간이 익어가는 가을날 오후. 네, 할머니가 잘 익은 고추를 담은 큼직한 그 대소쿠리를 이고 가는 모습을 보고 박정식 시인은 소쿠리 안에 담긴 빨갛게 익은 고추를 붉은 노을이라고 느꼈나 봅니다. 참 비유가 기발하죠. 이 시를 쓴 박정식 시인은 대나무로 유명한 전남 담양에서 태어나셨다고 해요. 그래서 더더욱 대나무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셨나 봅니다. 우리 대나무란 동시집에 실린 53편이 죄다 이렇게 대나무 그 자체이거나 혹은 대나무를 활용해서 사용하는 다양한 도구들을 소재로 해서 쓴 그 연작입니다.
할머니. 간짓대, 깡 마른 간짓대. 높은 가지 홍시 따주시는 우리 할머니 기다란 손이다. 간짓대가 뭔지 아시나요? 대나무로 된 아주 그 긴 장대를 말하는데요. 예전엔 그 장대로 그 손이 닿지 않거나 또 감나무에 올라가서도 쉽게 딸 수 없는 가지 그 맨 꼭대기에 열린 감을 따기도 했죠. 간짓대로 감을 따서 손자에게 주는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이 느껴지는 시인데요. 박정식 시인은 그 간짓대를 할머니의 기다란 손이라고 표현을 했네요. 애니메이션 원피스에서 그 고무고무 열매를 먹으면 그 몸이 원하는 대로 그 늘어나잖아요. 주인공 루피가 팔이 막 길게 늘어나서 자유자재로 활약하는 장면이 이 시를 읽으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어쨌든 간짓대만큼 길어진 할머니의 손, 손자에 대한 사랑이 그만큼 길고 깊다는 뜻이겠죠. 대나무 집, 뾰족하게 솟아오른 죽순, 우주 개발할 로켓 같다. 발사 스위치만 누르면 하늘로 하늘로. 장차 달나라에 대나무 집 지어볼까? 네, 그러고 보니 죽순이 로켓 모양처럼 생긴 것도 같네요. 죽순을 보며 우주로 발사되어 날아가는 그 로켓을 연상하다니 정말 재밌는 발상입니다. 달나라에 도착한 죽순 우주 로켓. 점점 달나라의 대나무가 퍼지고 그걸로 집까지 지어본다는 상상이 아주 신선하게 다가오는데요. 어쩌면 달 속에 산다는 계수나무와 토끼, 이런 그리고 절구통 뭐 이런 것들과 이 대나무 집이 바톤 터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번지 점프라는 동시도 있는데요. 대나무하고는 무슨 관련이 있는지 또 한번 들어보죠. 번지 점프. 물고기가 번지 점프했나? 줄 휘청휘청. 낚싯대 마음 조마조마하겠다. 예전엔 낚시할 때는 낚싯대가요, 다 대나무로 사실 만들은 거였어요. 저희 어렸을 때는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면 다 대나무로 만든 낚싯대더라고요.
낚싯줄에 미끼를 달아서 바다나 강 이런 데 휙 던질 때 혹은 물고기를 잡아 끌어서 올릴 때의 장면들이 아마 이 시인에게는 번지점프처럼 느껴졌나 봅니다. 그걸 지켜보는 낚싯대의 마음은 조마조마할 것 같다고 하니 아마 동시를 쓰는 시인의 마음은 사람만이 아니라 다른 사물의 입장이나 마음까지 감정이입을 해서 헤아릴 줄 아는 그런 투시, 그리고 또 전체를 둘러볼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나무에는 다 생기는데요. 대나무에만 없는 것이 있답니다. 바로 나이테인데요. 왜 나이테가 대나무에는 없을까요? 대나무는 1년에 키와 굵기가 모두 자라고 성장을 끝내기 때문이랍니다. 모든 나무들은 형성층에서 부피 성장을 하는데 반해 대나무는 그 부피 생장을 하지 않고 그 절간 생장, 그러니까 마디에서 생장을 한다는 거죠. 1년 동안에 키나 굵기가 모두 자라서 성장을 끝내고 다음 해부터는 나무가 이제 더 단단해지기만 할 뿐이지 굵기와 키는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가지만 자란답니다. 조금씩. 이런 이유 때문에 나이테가 생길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대나무에 나이테가 없다는 것을 주목한 박정식 시인의 시 한 편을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테. 욕심이 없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이테조차 안 챙긴 걸 보면. 네, 나이테가 없는 대나무를 보며 박정식 시인은 욕심이 없는 나무라고 표현을 했네요. 자신의 흔적을 기록해 놓아야 할 나이테 자리가 속이 텅 비어 있어서 그렇게 비유를 했나 봅니다. 아무래도 대나무는 자신의 흔적을 남기는 것을 의미를 두지 않거나 싫어하는 속세를 초월한 신선의 나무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속이 빈 대나무는 그 쓰임새도 다양한데요. 생활용품으로는 물론 피리 같은 악기를 만들기도 하고요. 또 대나무 잎과 죽순은 판다나 아시아 코끼리의 주식이기도 하죠. 그런데요, 대나무로 야구 방망이를 만들기도 한대요. 1948년에는 일본 프로야구 오시타 히로시 선수가 대나무 배트를 들고 나와 경기를 치렀다고도 해요. 대나무 야구 방망이는 어떻게 생겼을지, 물론 야구 방망이처럼 생겼겠지만 또 공을 또 잘 칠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아무튼 참 쓸모가 많은 대나무입니다. 그러고 보니 저도 아주 오래전에 죽염을 만드는 것을 직접 가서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
소금을요, 그 천일염을 잘라놓은 대나무 통에 넣고 아주 높은 온도에서 구우면 대나무는 재로 변하고 소금이 이렇게 돌처럼 단단해지더라고요. 그러면 그것을 다시 빻아서 대나무 통에 넣고 또 굽고 이렇게 되풀이하기를 9번 하는 과정이었는데요. 대나무의 여러 가지 좋은 약성도 소금에 이렇게 스며들게 하는 그런 공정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처럼 더운 여름 그리고 답답한 현실에 우리 EBN애청자 여러분들의 답답하던 마음이 가라앉고 열을 좀 식혀주었으면 하는 의미로 대나무를 소재로 한 박정식 시인의 연작 동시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즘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가 앞으로 계속 더 나타날 것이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고 또 전 세계 곳곳에서 이상기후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일본에서는 그 기존 제방으로는 다 감당할 수 없는 폭우, 그야말로 물폭탄처럼 그 폭우가 내렸다는 걸 아마 뉴스에서 다들 보셨을 거예요. 또 얼음의 땅 시베리아에서 고온과 산불이 이어지고 알프스 빙하는 분홍색으로 변하는가 하면 북유럽은 역사상 가장 따뜻한 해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자연이 우리 인간들에게 자신의 상태에 대해 뭔가 메시지를 전하는 것일 텐데요. 신현덕 선생님의 만세백년회라는 동시집에는요, 농부가 알아듣는 말이란 시가 실려 있어요. 농부가 농작물을 보면서 식물의 말을 알아듣는 것처럼 일부 사람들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자연의 말을 알아들을 줄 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농부가 어떻게 곡식의 말을 알아듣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농부가 알아듣는 말. 이제 익는 중이에요. 이제 다 익었어요. 빛깔로 말하는 고추밭 고추들, 대추나무 대추들. 농부가 알아듣는다. 풋고추 초록빛, 익는 대추 노랑빛깔, 익은 사과 빨강을 말로 알아듣지. 그뿐인가? 콩밭에서 콩잎이 빛깔로 하는 말을 듣고 농부는 꼬투리 속 콩이 여무는 걸 안다.
농작물의 색깔을 보고 다 알아듣고 그에 알맞는 행동을 하는 농부처럼 자연이 지금 우리에게 해주는 말들을 빨리빨리 잘 알아듣는다면 마스크를 벗고 푸른 숨을 쉬면서 생활할 날도 멀지 않을 텐데 말이죠. 어서 어서 우리들이 성숙해져서 자연의 말도 알아듣고 소통하면서 인간과 다른 생명들이 함께 공존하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